입니다. 어, 여기 기자회견하는 분 중에서 또는 저희 기자회견을 맞으려고 나와 있는 저 그 공무원, 공무원인가요? 뜻들 중에서 국민연금을 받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. 어, 그런데 예, 저는 이 국민연금을 받으면서 자랑스러워야 돼요. 이 땅에서 태어나서 이 땅에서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이제 연금의 일부를 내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 국민들이 잘 살게 하는 거라면 국민들이 당당하고 떳떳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지금 우리 다음 세대의 생명을 억제하는 데다가 돈을 투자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도대체? 이게 국민연금이 할 짓입니까? 지금 제가 경제학을 전공하지 않았지만 생각해 봐요. 머리가 있으면 이거 가지고 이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까? 지탄을 받을 거예요. 지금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기후 악당 국가로 지목받고 있어요. 이 상황에서 얼른 돈을 빼고 재생 가능한 에너지에 투자를 해야지요. 그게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떳떳한 일이고 당신들을 위해, 명예를 위해서도 좀 제대로 되는 일이에요. 국민으로서 좀 떳떳하게 좀 삽시다. 이걸로.